와, 게임 되게 많긴 많았네, 옛날에. 거의 모르는 게 대부분이야. 본버맨은 아시는구나. 본버맨이 진짜 재밌는 게임인데. 그 캐릭터들마다 능력치 다, 그거, 스킬이 다 달라가지고. 그게 제일 사기였거든요? 걔 누구지? 걔 닌자. 순간이동하는 애. 걔가 제일 잡기 힘든데. 포켓몬 월드컵도 있네. 근데 96이네. 원래 98이 진짜 재밌는 건데. 아니, 근데 그게 없네? 나 그거 하고 싶었는데. 닌자 베이스볼 아세요? 닌자 베이스볼? 아, 그 제일 중요한 그게 없네. 닌자 베이스볼이. 저는 얘. 그 봉 들고 다니는 애, 늘씬하게 생긴 애, 블루. 저는 얘 많이 했어요. 그래, 에리가 좀 근데 근본이긴 해. 아, 원코인은 절대 못해요. 아, 뭐야? 아니, 뭐야? 아니, 이게 원래 자폭키가 동시 누르는 거였나? 아이씨. 아니, 나 좀 먹자, 저것 좀. 감이 안 잡혀서 그래, 아직. 내가. 오, 잠깐만. 오, 오. 아, 원래 게임이 이렇게 어려웠냐, 근데 이거? 벌써 1타부터 이렇게 막 달리면 안 되는데. 야, 좀 죽을 때 되지 않았냐? 야, 그냥 이거 자살폭탄 테러로 간다, 이거 그냥. 자살폭탄 메타로 가자, 그냥. 어차피 코인 무한 충전 가능하기 때문에, 어? 그냥 자살폭탄 테러로 간다. IS 버전으로. 뭐 회귀 애니메이션 뭐 이런 거 볼 필요 없습니다, 그냥. 어? 목숨 무한히 메탈슬러그 하면 된단 말이야. 아, 왜 이렇게, 야, 이 그룹보다 이게 더 어려운데? 돌아가느라 이거 그룹보다 더 어려워, 이게. <laughs> 진짜로다가. 맞습니까? 지금 아래로 딱 무빙 해가지고, 폭. 에라이, 뭐 자랑도 하기 전에 죽어버렸네, 그냥. 꿈이랑 저 여자랑 사귄다고? 뭐 그런 소리였나? 아, 눈 맞추는 거구나. 오, 잠깐만. 뭐, 누구세요? 오, 누구세요? 오, 잠깐만요. 어, 뭔가 위험해 보이죠? 딱 봐도. 오, 잠깐만. 아니, 유도탄은 좀 에바 아니냐. 어? 와랏, 와랏, 가랏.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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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 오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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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오, 오, 앉았다가 기었다가. 로켓 라운처. 오, 엄마야? 엄마야? 아, 이거 잘 피했는데. 아니, 이거 one coin으로 깨는 사람들은 진짜 미친 거 아니냐, 진짜로 근데?
야, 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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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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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봤어? 오, 잠깐만. 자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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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씨. 개빡세네. 야, 한번 피해보자, 이거. 지금 이렇게 들어가서, 아, 이게 아닌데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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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이렇게, 아, 나 이거 될 때까지 한다. 지금. <clears throat> 아, 기다려봐. 나 갑자기 옥이 생기거든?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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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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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봤어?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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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아, 내가 또 하면 잘하. <clears throat> 야, 오, 봤어? 지렸다. 야, 써봐, 써봐, 써봐. 빠샤, 오. 아니, 뭐야. 아까 됐는데 왜 안 되냐? 야, 해봐, 다시 해봐, 다시 해봐. 다시 해봐, 다시 해봐. 간다, 간다, 간다. 바로 그냥, 씨. 야, 너도 해봐. 오, 야, 잠깐만, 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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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쌍놈 새끼들이네, 그냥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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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야, 다시 해봐, 다시 해봐, 다시 해봐. 아, 다시, 다시, 다시. 야, 나 진짜 피한다, 이번에. 진짜 피합니다. 아우! <laughs> 씨. 아, 쉽지 않네. 자, 여기서 바로, 바로. 아, 왜 안 되는 거야, 이게. 어, 잠깐만. 너는, 아, 너는 그거구나. 별 볼일 없다, 너는. 가라, 그냥. 재미없다, 너는. 어? 오! 봤어? 바로 그냥. 바로 그냥. <laughs> 봤어? 바로 그냥. 제대로 했습니다, 이번엔. 메탈슬러그 3였습니다. 오랜만에 하니 재밌네, 그래도. 빠빠빠빠빠빠빠빠.